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냥코 신 십삼 장 대전쟁 벌써 십삼 장 신 스테이지 진정한 레전드 스테이지 십삼 장입니다. 멸바속 멸종의 바닷속 마을 앵무조개 무덤입니다. 앵무조개 무덤. 음. 앵무조개 무덤에 뭐가 나오냐. 아하, 묘비석이 나오고요. 캥거루, 돈 주는 캥거루, 그 다음에 두더다다 두두두더지, 그 다음에 좀비, 넬름이, 좀비, 악어가 나오는군요. 그렇다면 일단 좀 시리즈를 싹 다 꽂아야겠습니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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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지금 마도 사쿠라 좀비에게 맷집이 좋다. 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미운정이 많이 든 그란돈, 음, 아마겟돈 필요 없고요. 시갈레온, 그 다음에 기가파르도, 그 다음에 앞에는 사고기 방패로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사고기 방패로 맺고, 어, 두더더지는 그냥 저거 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냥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맛 좀 보도록 하겠다냐. 맛을 봐야 아는 거니까. 음, 시장에 갔으면 맛을 봐야 어, 물건을 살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떻게 나오는지. 라인도 기네요. 좋아요. 이렇게 되면 좋습니다. 일단 방, 방패 하나 보냅시다. burrow를 위해서. 아우, 시작부터 나와주시네. 음, 시작부터 나오면 좀 답 없는데. 돈이 안 모이는데. 마도 사쿠라. 음, 시식. 그렇지. 시식을 해야 이게 맛있는지 없는지 알고 바로 그냥 그 시식샷. 어, 똥침구. 어, 뭐야? 한 방에 날아가네. 두더더지 겁나 많이 나오네. 음, 매우 난감하지만 다시 벽을 보내봅니다. 벵골은 다시 벽을 보내본다. 버로우, 버로우라, 버로하라오, 버로하라오, 버로하라오. 여기서 맞고 그란돈부터 나옵니다. 그란돈 전방위 범위로, 전방위로다가 날려버리고 돈 더럽게 안 주죠. 좀비가 제일 싫은 게 돈을 안 줘요. 그란돈. 자, 돈주머니 하나 오네요. 돈주머니 하나면 지갑 중에 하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 다음에 돈주머니 잡는 걸로 돈주머니 잡고 애들 더 뽑아서 무조건 또 시갈레온! 시갈레온을 끝내버리겠어. 자, burrow 하나 탄 것 같은데 방금? 아닌가? 아, 아, 앞에 타는 거 좋아. 팡팡팡 팡팡 터져라. 불같은 크레딧 불같은 좀킬. 응. 불같은 좀킬 스킬. 좋아요. 전방위로다가 그란돈 하나 꽂아놓으면 오지부지 플레이 괜찮다. 좋아요. 돈주머니, 돈주머니 하나 나갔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마도 사쿠라는 나중에 뽑고, 기가파르도! 경멸전차 기가파르도! 좀비들이 매우 지금 센 것 같으니까, 데미지가 매우 세 보이니까 경멸전차 기가파르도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공따를 걸어놓고 두드려 패. 어, 아, 두더더지 때문에 어, 두더더지면 그란돈이랑 기가파르도가 밀리네요. 아! 이걸 어떻게 깨야 되냐 이거를. 잠깐만. 어! 어허, 잠깐만. 엔젤포! 엔젤포가 아닌가봐요. 캐논포인가 본데. 어, 잠깐만. 독이 네 개, 네 개 보낸다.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중간중간 그래도 돈주머니들이 하나씩 와줘서 너무너무 thank you. 어, thank you. 어우, 잠깐만. 벌써 히트 pack이야? 두더더지가 좀 세네. 어, 좀 센데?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감당이 돼? 돈주머니 나왔고, 무조건 돼. 시갈레온! 무조건 시갈레온 나와서 그냥 똥친구. 똥친구, 똥친구 상대한다. 똥친구로 빵! 똥친구 빵! 어, 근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빵, 빵. 아, 아, 씨, 두더지 때문에 자꾸 캔슬 나가지고 이거. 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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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강무 뽑아도 의미 없겠는데 이거? 아니, 강무 뽑아도 의미 없겠어 이거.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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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아, 한 번만 쏘게 해주세요. 한 번만. 아우, 자꾸 캔슬 나서 큰일 났다 이거. 캔슬 나네 이거. 붕. 아, 자꾸 캔슬이 나네 이거. 미치겠네. 캔슬 나서 제 좀비석을 칠, 칠 애가 없는데? 아, 캔슬 나. 아, 캔슬 나네. 자꾸 큰일 났네. 아, 캔슬 나서 아무것도 못해. 아이언호즈. 아이언호즈 도대체 왜 만든 거야? 왜 만든 걸 떠나서 삼 단 진화는 왜 시켰어? 이렇게 될 거면? 아니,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 이런 스테이지 만들면서 아이온 삼 단 진화 왜, 왜, 왜 만든 거야 도대체. 아무 쓸모가 없는데 좀비 스테이지에. 어? 아니, 좀비 스테이지 아무 쓸모도 없는 거를 왜 만들었어요? 참, 또 황당하네 또 갑자기. 아니, 이거 왜? 그러니까 뭐 특능이라도 넣어주던가. 아니, 도대체 얘네 왜 만든 거야? 얘네 왜 만든 거야? 어. 아이오노즈 아무짝 쓸모없어요 지금 이거. 얘네 둘 다 빼야 돼. 사쿠라도 안 될 것 같은데? 밀치기 무효가 있어요? 밀치기 무효라는 게 있어? 밀치기 무효가 있어요? 이거? 밀치기 무효라는 검색이 없죠 이거? 어, 그 방법밖에 없겠네. 앞에서 원볼, 어, 저기, 저기, 그걸로다가 잡고, 이거랑, 아, 원범이라고 이거밖에 없는데? 어, 가네시 엑사랑, 그 다음에, 해커 넣어야지 뭐. 해커 넣고, 그 다음에 앞에다가 하나를 더 넣어야겠는데? 샌드백에 X 표시요? 샌드백에 X 표시가 있어요? 아, 이게 밀치기 효과 무효예요? 아, 어허, 그렇구만. 음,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어허, 소돔도 있어. 어? 아, 근데 얘는 클레이, 크레이지가 아니잖아. 아, 어? 너? 노비란 너? 너 이 녀석? 노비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꼬키리는 밀려서 죽을 것 같고. 어? 미타마? 미타마. 좀킬이 없네. 씨. 혹시 좀킬이, 어, 좀킬이 없네. 음.
음. 음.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킬은 필요 없다. 어차피 짬몹들만 나오니까. 인성? 짬몹들만 나오기 때문에 좀비들이야 짬몹들밖에 안 나오니까 속공룡들이 통통통통통통 치면 끝나요. 어. 그럼 여기서 백타마가 발도 멈춰주고, 어, 발도 멈춰주고 앞에서 발 멈추고 그란돈이 탕탕탕탕 하고 뒤에서 어, 맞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우리 요거 요거 뭐야 어, 관종이하고 노비란하고 해커가 두둥퉁퉁 두둥퉁퉁퉁퉁퉁퉁 빠방빵빵빵빵 어, 요렇게 해주면 될 것 같다는 그냥 어 이피셜입니다. 이피셜. 음. 저놈의 아 너무 도도도지들 그냥 burrow 일단 burrow 맞추고 일단 석공룡들을 맺혀봐. 맺히기 맺히기. 양돌을 맺혀지냐? 맺혀지니? 안 맺혀져? 어렵니? 어렵네 씨. 어렵네. 여기서 백타마가 나오면 안 되잖아. 관종 일단 관 일단 관종 일단 무조건 관종이. 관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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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 관종 하나 둘 돈주머니 돈주머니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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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하나에 울트라 슈퍼에 하나야. 그렇지. 좋아. 이번에는 속공룡들의 꼬부동까지. 팡! 발 멈춰놔. 그렇지. 발 멈춰놔. 잘한다. 그렇지. 우리 해커 역시 해커. 아 이제 대포나 바꿔올걸. 빵! 어 똥친구 어 막아놓으면서 관종이가 뒤에 좀 더 다가와도 괜찮아. 어 개버들 돈주머니가 하나 빨리 와야 되는데. 빵! 발 묶어놓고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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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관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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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더더더더더 관종 관종 두더더더더더
관종 헤드상.
으아! 관종이도 맞네. 빵. 매우 쳐라. 매우 돈주머니를 매우 쳐라. 돈주머니를 매우 쳐야 된다. 빵. 뒤로 물러거라. 관종이 앞에
모든 게 평등하다. 관종이 앞에 모든 게 평등하다.
노비란 파사라. 오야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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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야 샤 네 개. 그 다음에 짓밟아버리게.
관종이가 나머지 거. 어 근데 속 맞는데 지금? 너무 앞으로 다가온다?
귓방 명예. 오야 아우야.
와, 씨, 미치겠네 저거.
와, 관종이도 받는다 이제. 요거 하나만 잡아보면 조금, 조금, 조금 승산 있을 것 같은데? 성, 승산 냄새 나는데? 오천오백? 후파생! 오사파생! 우사파생! 아파생! 아우, 잘 밀긴 했는데. 아우. 안돼, 이천 남았어. 안돼, 이천 남았어. 안돼! 안돼. 사십 퍼센트 남았단 말이야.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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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땅. 아주 쉽게 점프 점프 점프. 어. 아, 이거를 하, 어떻게 해야 될까? 두더더지를 어떻게 하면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날까? 음, 음. 일단 앞에 있는 애들 걷어내는 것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앞에 있는 애들도 일단은 그란돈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저기, 저기 자꾸 공따 걸어가지고 자꾸 고기방패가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좀 밀고 밀고 어 밀고. 아, 그란돈 있었구나. 아, 잠깐만, 그란돈 있었네. 그렇다면 전략이 나쁘지 않아. 아, 잠깐만, 근데 저거 어차피 백타마가 너무 필요가 없어. 백타마가 너무 필요가 없고, 차라리 할 거면 가네샤를 넣는 게 더 이득? 인지상정? 아니면 어 가네샤? 일단 가네샤 액샤 넣고, 어 액샤, 액샤 넣고 갓도령 출발. 안될 땐 각도령이다 그냥. 전략의 일부분 갓도령. 가자. 어? 이게 그 누구야, 그 콜라보 캐릭터 그 맷집 보내놔도 금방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워낙 그 두더더지 애들이 조금 에바 참치라서. 음. 일단 보내서 보러 일단 시켜놓고, 그 다음에 우리 그란돈 먼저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제 머릿속의 상상력으로는 그밖에 없네요. 어, 사쿠라. 어, 사쿠라네? 사쿠라요? 똥친구. 사쿠라가 똥침을 맞았네. 짠, 가지고 음, 파생, 파생. 그렇지. 날리고, 왜 일단은 앞에서부터 좀 막아놓고 걸어 타고 들어오는 좀비 짭탱이들부터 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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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리고, 어. 또 앞에서부터 이걸 좀 모은 다음 빠생. 그렇지. 그 다음에 제 오면은 일단은 요거부터, 자, 해커 해커부터 날려주고 빵 빵. 그렇지, 날려버리고 앞에 앞에 녀석들만 좀 없으면 어 그래도 밀리네. 노비란이 지금 나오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노비란 일단 뽑고 어 빵. 돈주머니를 좀 잡아야 되는데. 노비란 후약 채찍. 어? 야, 샷! 와! 노비란을 뽑는 게 아니었어. 매째. 미쳐버리겠네 진짜. 와, 이거 뭐지? 와, 스테이지 굉장히 재미지게 만들어놨네. 와, 스테이지 굉장히 재미지게 만들어놨어. 재미죠, 재미죠. 어, 나의 상상력을 자극하잖아. 어, 좋았어. 나의 상상력을 자극하다니 칭찬해. 빵, 빵. Oh my god. 꿀밤 한 대만. 아, 꿀밤 한 대도 못 쳐요. 와, 저거 뒤에, 제, 제 뒤에 있어서 미치겠네. 제 뒤에 있어서. 와, 가네샤도 필요가 없어, 지금. 와, 가네샤 의미 없고요. 아니, 관종이도 못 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지? 와, 머리 아프네, 또 갑자기. 아, 좋아. 좋아. 일단 필요 없는 건 좀 뺄게요. 아, 이거 노비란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는데, 이거 지금. 앞에 걸 폭파해서 죽일 방법도 없고.
어... 파동으로 나쁘지 않은 전략이네요. 일단 이거 빼. 얘 필요 없어요. 안쪽으로 burrow 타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저거 해커도 그냥 죽어버려서 돈이 너무 아깝고. 음... 쌍고래 전략도 괜찮아요. 쌍고래도 진짜 괜찮다. 어, 근데 일단은 이거 한번 더 도전해보고 안되면 쌍고래로 갈게요. 안되면 쌍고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파동 보내고 사쿠라 씨씨. 사쿠라 씨씨가 나을라나 아니면은 저게 나을라나. 사쿠라 보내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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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 깃발 하나 써! 어, 고래, 고래 괜찮은 것 같아요. 고래 고래 전략. 이렇게 뚫기가 힘든 거는 맷집으로 버티면서 뚫고 물어 뜯어서 그냥 아예 그냥 그 뒤로 들어가가지고 그냥 그 얘를 데미지로 죽여놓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서 두더두지 따로 상대하게 해놓고 여기서 그냥 바로 좀킬로 그냥 끝내는 그런 게 더 나은 것 같거든요. 그런 게 더 나아 보여서 하고, 애초에 그리고 봐봐. 아, 저기서 burrow 첫 타네. 짜증나게. 한 대 치고. 어? 한 방에 죽어? 십 돈 낭비. <laughs> 십 돈 낭비 애줬고요. 돈 낭비 애줬다. 와, 저 미친 범위 공격 저거. 이제 빨리 잡아줄래? Would you like 캥거루 좀 빨리 잡아줄래? 캥거루 잡았고. 천천히 좀 뽑읍시다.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일단 여기서 노비라는 절대 안 돼. 노비라는 절대 안 되고, 일단 여기서 어느 정도 데미지를 계속 넣어주고. 야, 쌍고래 되겠다. 이거 이거 얘, 얘네도 잘 버티네. 얘네도 잘 버티네. 얘네도 잘 버텨요. 어. 쌍고래 괜찮겠는데? 오오오, 잘 버텨, 잘 버텨. 쿨감 한 다음에 저걸로 가볼까? 일단 이거 먼저 보내놓고. 아, 근데 이렇게 앞으로 밀고 들어올 때 진짜 개극혐이네. 쌍고래 괜찮겠다. 쌍고래 괜찮겠다. 진짜로. 어, 진짜 진심 쌍고래 괜찮겠다.
날리고, 네, 마도 사쿠라 씨씨가 나와주고, 여기서 노비랑 바사란이 하나 나와주고.
허! 자! 사쿠라네? 사쿠라요! 사쿠라네. 발로 찍고, 그렇지. 사쿠라 잘한다. 사쿠라 잘한다. 사쿠라 잘한다. 사쿠라. 다시 한번 후려치기. 아! 아우, 노비랑 자꾸 뭐에 맞는 거지 저거?
뒤로 좀 꺼줘봐. 그렇지. 오케이. 양들이 뽑을 돈은 나온다.
와, 사쿠라 미쳤어요. 와, 사쿠라 개잘 버텨. 사쿠라 미쳤나봐. 사쿠라 미쳤나봐. 사쿠라 미쳤나봐요. 사쿠라 미쳤나봐요. 와, 빠생! 와, 저저 빠생! 와, 사쿠라 미쳤어요. 사쿠라 절어요. 빠생! 아, 저걸 못 치네, 미친.
돈주머니, 돈주머니 제발, 돈주머니 제발, 돈주머니 좀 제발요. 돈주머니 제발 고생시키지 마. 나. 나 고생시키지 마 제발. 돈주머니 나 고생시키지 마 제발. 주머니야, 돈주머니야. 그렇지, 돈주머니 나이스. 돈주머니 빨리 죽는다. 관종이 한 마리 더 나와주고. 아, 강물을 미리 뽑았으면 안 되는구나. 사쿠라 곧 나온다. 사쿠라 곧 나온다. 사쿠라 곧 나온다. 쿠라쿠라 사쿠라
쿠라쿠라 사쿠라 나온다. 아, 아, 아,
또더지 이런 미친 두더더지들.
쿠라쿠라 사쿠라 쿠라쿠라 사쿠라 쿠라쿠라 사쿠라 아, 쿠라쿠라 사쿠라. 저거 데미지 얼마 안 남았는데 저거. 아, 쿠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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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라야. 아, 쿠라야 한다. 쿠라야 해야 돼. 쿠라야 해야 돼. 아, 쿠라야, 쿠라야, 아, 쿠라야, 아, 팔만이야. 쿠라야, 쿠라야. 나 쿠라야 좀만 더 후라이팬을 좀만 더 후라쳐줘. 아, 쿠라야 좀만 더 후라이팬을 후라쳐줘. 아, 쿠라야, 쿠라야. 날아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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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생, 발생. 쿠라야. 어, 좀만 더, 좀만 더, 구라야. 자, 구라, 구라. 아, 일단은 일단은 밀어냈어요. 일단은 밀어냈어요. 일단은 밀어냈어요. 일단은 밀어냈어요. 일단은 밀어냈어요. 그란돈도 있어요. 쿠라야, 쿠라야 믿는다. 쿠라야, 쿠라야, 쿠라야. 수도도지 언제 다 죽었어. 수도도지 언제 다 죽었어. 수도도지 언제 다 죽었어. 쿠라야, 쿠라야 패버려. 쿠라야 패버려. 패브 후라이팬. 그렇지. 그란돈도 있다. 그란돈도 있다. 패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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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충기. 패브로 패브로 패브로. 왜 안 죽니 저거. 왜 안 죽니 저거. 저거 왜 안 죽니. 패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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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브로. 와, 저거 뭐야. 사쿠라 한 명 더 나온다 자식아. 그래, 아유 저것도 저렇게 저렇게 또 히트팩 때려 저거. 아유 저 관종이 저. 에휴 관종이 새끼. 그렇지. 후라이팬은 후려쳐버려 후려쳐버려. 쌍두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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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두마차. 그냥 후라이팬 요리해버려 요리해버려 그냥 요리해버려 요리해버려. 가자 요리해버려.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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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와, 저거 뭔데 저렇게 안 죽냐 저거. 요리 요리 조리 요리 요 요리 해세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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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저리 보고. 그지 같은 좀비 스테이지. 저 그지 같아. 좀비 스테이지 너무 싫어. 좀비 너무 싫어. 좀비 최악이야. 좀비 스테이지 너무 싫어. 아!
쌍꾸라다로 이겼습니다. 아, 앵무조개 무덤. 이번 챕터 장난 아닌데? 어, 이번 챕터 장난 아니야? 살아있어? 어, 어, 굉장히 짜릿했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다음 스테이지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